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공식품을 중심으로 치솟은 먹거리 물가에 출범 엿새째인 새 정부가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특히 지난 육 개월간 국정 공백이 이어지는 사이 식품업체들이 원재료값 상승 때문이라며 이례적으로 제품 가격을 줄줄이 올렸지만 지난 정부는 사실상 손을 놓고 있었죠. 그럼 새 정부의 의지 확인에 앞서 먼저 시장 상황부터 보시죠. 박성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손님이 직접 조리하는 무인 라면 가게입니다. 라면 한 그릇에 삼천오백 원, 주변 분식집보다 저렴합니다.
계란 하나 오백 원, 치즈 하나 오백 원 해서 천 원이면은 뭐 사천오백 원 정도 되잖아요. 그 정도 가격에 찾을 만한 대안이 없는 거죠.
그런데 라면값도 올랐고 곁들이는 재료값도 줄줄이 인상됐습니다.
조금 더 떨어지는 감이 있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물가 상승이나 이런 것도 음. 점점 커져가지고 예, 재료값도 계속 비싸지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을 가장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곳은 바로 이 대형마트입니다. 이 수많은 상품 중에 값이 안 오른 걸 찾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물가가 크게 오른 시점은 십이 삼 계엄 사태 이후입니다. 지난달 라면을 포함한 가공식품 일흔네 개 품목 가운데 비상계엄 이전인 지난해 십일월과 비교해 가격이 오른 제품이 쉰세 개에 이릅니다. 초콜릿은 가격이 십 퍼센트 이상 뛰었고 커피는 팔 퍼센트, 빵은 육 퍼센트, 라면은 사 퍼센트 이상 가격이 올랐습니다.
뭐 한두 가지만 오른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너무 많이 오르고 체감이 너무 좀 많이 힘들어요.
식품업계는 그간 원재료값 상승에도 가격 인상을 미뤄왔다면서 결국 국정 공백기에 무더기로 올렸습니다. 여기에 달걀과 돼지고기 같은 축산식품 가격의 상승세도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달걀의 평균 소매 가격은 사 년여 만에 처음 칠천 원을 넘어섰고 돼지고기 가격 역시 평년보다 구 퍼센트 가까이 높습니다.
자녀는 많이 먹이려고 노력하고 저희는 이제 조금 먹으려고 하죠. 버섯 같은 거 같이 구워서 많이 먹고 고기 대신.
먹거리 물가의 인상은 소득이 줄어든 것처럼 소비를 줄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소비자의 실질 소득이 줄어든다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겪는 그 고통은 굉장히 크다.
민생 회복을 선언한 새 정부의 물가 관리가 첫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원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취임 엿새째인 이재명 대통령이 곧바로 주문한 건 물가 안정 대책입니다. 비상경제점검회의 시작 직후 라면값을 언급하면서 앞으로는 실무자들 설명을 가능한 직접 들을 테니 다음 회의부턴 과장급들과 함께 들어오라고 장차관들을 압박한 건데요. 또 경제 회복을 위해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겠다며 소상공인 등을 우선 지원하는 신속한 추경 예산 편성도 지시했습니다. 이어서 김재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비상경제점검회의를 시작하자마자 라면 값을 언급했습니다.
최근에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 라면, 라면 한 개 이천 원 한다는데 진짜예요?
취임 엿새 만에 민생경제를 챙기는 회의를 벌써 두 번째 직접 주재하면서 서민 물가의 상징적인 상품을 구체적으로 언급한 겁니다. 라면 값을 챙기라는 원론적인 주문에 그친 것도 아닙니다. 앞으로 과장들도 회의에 가능하면 함께 들어오라고 지시했습니다. 실무자 설명을 직접 듣겠다면서 대통령실 참모들과 각 부처 장차관들을 압박했습니다. 회의의 방점은 두 가지, 서민 물가 안정과 신속한 추가 경정 예산 편성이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물가 안정과 경제 회복을 위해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고 필요하다면 즉각적으로 조치를 시행할 수 있게 준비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윤석열 정부 당시 일 차 추가 편성 예산에 이어 올해 이 차 추경 편성도 지시하면서 경기 회복과 소비 진작 차원에서 속도감 있게 편성하고 취약계층, 소상공인 등의 지원을